안녕하십니까. 제천 한국부동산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천 시내에서 아주 굉장히 가까운, 아, 차량으로 한 팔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는 아주 시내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또한 제천 아이씨에서도 한 뭐, 한 삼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는, 예, 그런 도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이제 잔디 정원이 이렇게 잘 가꾸어져 있고요. 한쪽으로는 이제 텃밭도 있습니다. 아, 햇살이 굉장히 좋죠. 네, 오늘 물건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이 백오십이 평, 도로 지분이 이제 오십 평 해서 예, 이백이 평이 되겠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이제 이십구 평인데 이천일 년 준공이 되었고요. 벽돌 구조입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현관 이렇게 들어서면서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예, 짜여져 있고요. 예, 바로 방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오늘 주택 화장실 두 개, 예, 방 세 개, 그 다음에 이제 복층 구조로 돼서 이제 다락방이 하나 있는데, 어, 보시면 아주 다락방을 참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주방의 모습입니다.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정화조는 단독 정화조가 되겠습니다. 난방은 심야 전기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거실창 기준에서 이제 남서향이기 때문에 아주 햇빛이 아주 좋은, 잘 들어오는, 예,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예, 거실 화장실이 되겠고요. 예, 거실이 넓죠. 아, 여기가 이제 안방 부분이 되겠는데, 음, 이렇게 이제 공간을 나누어서 이렇게 이제 드레스, 예, 붙박이장, 아니, 이렇게 이제 옷장이 이렇게 이제 짜여져 있습니다. 아, 여기를 뭐 이제, 어, 한쪽 이렇게 가운데 여기 벽면 있는 거를 터서, 예, 넓게 사용을 하셔도 되겠죠. 여기는 이제 안방, 화장실이 되겠고요. 아, 이렇게 이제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예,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주 이 층 요 공간이 굉장히 쓸모있게 되어 있죠. 예, 음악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한쪽으로 이렇게 컴퓨터를 놓았고, 아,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보면, 아, 요런 이제 아주 공간이, 좋은 공간이 있는데, 아, 여기를 이제 많이 주로 사용을 하신다고 하시네요. 어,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아주, 예, 좋은, 예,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 매매 금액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